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요즘 흔히들 이제 어른들이 미성년자분들한테 성인이 되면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고 느낄 거다, 뭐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저도 한 명의 성인으로서 이 말이 진짜 체감이 되는데, 일단 왜 성인이 되면 시간이 빨리 간다 느낄까요? 지금 생각을 좀 해보면 뭐 당연한 소리긴 하지만 지루함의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학창시절에 이제 뭐 높은 점수와 좋은 대학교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한 친구들은 이제 학창시절 동안에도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느꼈겠지만, 저는 이제 공부머리는 전혀 없었고 그다음에 이제 공부에 관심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맨날 이제 주구장창 시계만 보고 있었다 보니까 저한테 있어서는 진짜 학창시절이 진짜 지루하기 정말 짝이 없었어요. 재밌는 일도 없고 계속 시계만 보고 있으니까. 공부에 열심인 친구들은 시험 볼 때 그 시간조차도 정말 모자르다고 느낀다는데, 나는 이제 열심히 할 게 없으니까 하루 종일 시계만 보고 막 시험 시간 언제 끝나나 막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시간이 느리게 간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상태로 맨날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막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내다 보니까 학창 시절이 진짜 솔직히 재미도 없었고 저는 정말 시간이 느리게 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성인이 되면 똑같을까? 막 이런 고민도 한 번쯤 했었고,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성인이 됐죠. 근데 성인이 되고 나니까 지루할 틈이 없는 거예요. 왜? 20대 완전 극초반 때는 이제 저는 이제 또 대학교를 안 갔으니까 그때는 이제 심지어 타투이스트가 되겠다는 생각 이런 꿈조차 없었기 때문에 그냥 뭐 당연히 뭐 알바 자리 하나 구하고 막 이랬겠죠. 알바를 시작을 하고 나니까 이게 이제 남의 돈 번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막 계속 뭔가 노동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거야. 그럼 알바 끝나. 그럼 뭐 하겠어? 성인이 됐으니까 엄청 술 먹겠죠. 막 놀러도 다니고. 그러면은 또 술 먹고 놀러 다녀. 그 상태로 이제 또 뭐 필름도 끊기겠죠. 그러면은 한 몇 시간은 또 눈 뜰 때까지는 날아가는 거야, 그 기억이. 그럼 또 알바가 눈 뜨자마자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지루할 틈이 있겠어? 없어. 그리고 이제 좀 학창시절이랑 또 다른 거는, 학창시절에는 이제 아 오늘 학교 언제 끝나냐, 아 오늘 학교 끝나고 뭐 하지? 막 이런 고민을 했다면, 이제 성인이 돼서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내 그 하루의 목표가 그냥 한 달에 내 월급 날짜로 바뀌어. 그러니까 내 월급 날짜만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주구장창. 그럼 그 상태로 맨날 알바 끝나고 술 먹고 알바 끝나고 술 먹고 계속 그렇게 무료하고 당연한 인생을 살다가 정신 차리니까 연말이야. 그럼 이제 이 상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야. 스타트가 끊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정신 차리니까 새해고 또 정신 차리니까 벌써 한여름이야. 그럼 와, 이제 곧 또 겨울 오겠다 금방. 그럼 또 이제 연말 오겠네? 이 생각하는데 또 정신 차리니까 진짜 연말이야. 그것도 정신 차리니까 또 새해야. 이게 무한 반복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20대 중반이 되고 20대 후반이 되고 이러면 그냥 20대 초반 때처럼 막 그렇게 술 먹는 파이팅만 조금 없어졌을 뿐이지 이 정신없이 지나가는 건 똑같아. 오히려 더 빨라져요, 점점. 아무래도 이게 성인이 되고 나서 이제 20살, 21살, 22살, 막 25살, 27살 막 이런 식으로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점점 책임져야 되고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진짜 하루하루가 신경 쓸 틈이 없어. 뒤돌아볼 틈이 없는 거야. 그래서 시간에 대한 무게감을 좀 많이 느끼게 돼요. 저도 이제 막 30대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저보다 이제 한참 인생 선배님들은 이런 말 하잖아요. 막 20대 때는 20km로 가고 30대 때는 30km 가고 40대 때는 40km 가고 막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빨리 간다고 점점. 저는 20대 때만 해도 이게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는 걸 느꼈는데 30대는 이제 더 빨리 가겠지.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 진짜 학창시절 때로 돌아가고 싶다 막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이런 이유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 없이, 아무 꼭 학생분들이 걱정이 없다는 건 아닌데 그냥 이 성인들만큼의 그런 무게감을 가진 그런 걱정까지는 아닐 거니까 아무 걱정 없는 그 학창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지금은 정말 이해가 가요. 정말 이해가 가고 저도 진짜 돌아가고 싶고 한 사람의 꼰대로서 학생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진짜 순식간에 지나가더라고요. 학창시절도 뭐 뒤돌아보니까 벌써 졸업이고 막 이런 게 막 다 다가오기 때문에 그냥 하루하루 재밌게 즐기고 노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뭐 공부가 목표면은 공부를 진짜 열심히 재밌게 막 후회 없이 하고, 학창시절에 더 놀고 싶고 즐기고 싶은 사람 있으면 진짜 원 없이 더 놀고 더 즐기고 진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